이사야서 57장 14절에서 21절까지 교독으로, 마지막 절은 합독으로 그렇게 봉독을 하겠습니다. 그가 말하기를 도두고 도두어 길을 수축하여 내 백성의 길을 거치는 것을 제하여 버리라 하리라. 내가 영원히 다투지 아니하며 내가 끊임없이 노하지 아니할 것은 내가 지은 그의 영과 혼이 내 앞에서 피곤할까 함이라. 내가 그의 길을 보았은즉 그를 고쳐줄 것이라. 그를 인도하며 그와 그를 슬퍼하는 자들에게 위로를 다시 얻게 하리라. 그러나 악인은 평온함을 얻지 못하고 그 물이 진흙과 더러운 것을 늘 솟구쳐내는 요동하는 바다와 같으니라. 내 하나님의 말씀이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 하셨느니라. 아멘. 한 나라가 발전을 하려면 아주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들 중에 하나가 바로 교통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한 나라가 얼마나 잘 발전했는지를 알려고 하면 그 나라의 도로가 얼마나 잘 깔려 있느냐를 보면 나라가 얼마나 발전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뭐 도로의 상태라든지 폭이라든지 길이라든지 또 어디까지 이 도로가 뚫려 있느냐든지, 그래서 어떤 물건을 보내는데 어느 지역에 어떤 사람까지 이 물건을 받을 수가 있느냐, 이것이 바로 그 나라의 경쟁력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도 잘 보시면 이 길, 대로 이런 말씀이 등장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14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내가 도둑고 도두어 길을 수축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이 뜻은 이런 뜻입니다. 내가 길을 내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길을 내겠다. 그리고 장애물들, 그리고 걸림돌이 있다면 내가 다 치워버리겠다.
그러니까 도로를 가는데 길을 가는데 길이 막혀 있으면 또 어떠한 걸림돌이 있으면 소통이 잘 안 되기 때문에 내가 그 모든 것들을 치워버리겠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 백성과 그 뚫려진 길을 통해서 소통하시겠다라고 하시는 그런 말씀입니다. 시편의 84편 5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주께 힘을 얻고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러니까 시온의 대로, 하나님과 대로가 뚫려 있는 사람은 복을 얻겠다는 거예요. 힘을 주시겠다라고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하나님과 그만큼 잘 소통이 되어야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말씀을 들을 수 있다라고 하는 의미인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사람과 길을 내시고 소통을 하는가? 오늘 말씀에 보면 어떤 사람인지 말씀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럼 15절을 한번 보시죠. 오늘 본문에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말씀이면서 중요한 말씀인데요. 15절의 말씀을 보면 제가 한번 봉독해 보겠습니다. 지극히 존귀하며 영원히 거하시며 거룩하다 이름하는 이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높고 거룩한 곳에 있으며 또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있나니 이는 겸손한 자의 영을 소생시키시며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생시키려 함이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떠한 자들과 소통을 하기를 원하시느냐? 말씀해 보니 통회하는 자, 겸손한 자와 하나님께서 소통을 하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을 그들에게 알려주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통회, 여러분 들어보신 적도 있을 텐데 이 통회라고 하는 뜻이 여러분 어떠한 뜻인가? 하나님께서 통회하는 자와 소통을 하신다고 하셨는데 통회가 무슨 뜻인가를 좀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이 통회라고 하는 것은 자기 자신을 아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통회하는 자는 자기 자신을 아는 사람이에요. 어떤 것을 아느냐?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얼마나 부족한지를 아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라고 하신 것들이 있는데 내가 참 부족하다는 것을 아는 겁니다. 내 고집이 있고 욕심이 있고 정욕이 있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들대로 하지 않고 내 뜻대로 살아간다고 하는 것을 내가 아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말씀대로 다시 살려고 막 몸부림을 막 애를 쓰는데 아, 내가 참 한계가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정말 내가 어쩔 수 없으니 도와주옵소서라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자, 나의 죄를 깨닫고 나의 부족함을 알아서 가슴을 치면서 회개하면서 하나님께 간절히 회개하는 자를 통회하는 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여러분, 겸손한 사람이라고 얘기했거든요. 겸손한 자. 겸손한 자는 낮아지는 겁니다. 어디까지 낮아지느냐? 예수님께서 신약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는 온유하고 겸손한 자다. 이 겸손하다고 하는 것은 하늘의 권세를 가지신 분이 땅으로 내려오는 겁니다. 그 영광스러웠던 하나님께서 이 땅으로 내려오시는 것이 바로 겸손인 거죠. 예수님께서 낮아지셔서 어디까지 낮아지셨느냐? 우리와 동등됨을 여기셨습니다. 우리보다 더 낮아지셨죠. 고난과 고통을 당하신 그것이 예수님의 입장에서는 겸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알면 알수록 우리는 겸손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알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겸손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 그래서 낮아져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겸손하게 복종할 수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이 겸손한 사람은요, 자신을 내세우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는데 그분은 겸손했기 때문에 자기를 내세우지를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과 하나님의 이름만 드러내신 분이에요. 또 그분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 땅에서 들으셨습니다. 예수님이신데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셨어요. 그리고 순종하시고 끝까지 자신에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겸손한 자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자들과 길을 내시고 그와 충분한 소통을 하시겠다. 어떤 자들이요? 통회하는 자, 겸손한 자. 그에게 내가 길을 내고 그의 영혼을 내가 소양시키시고 마음이 살아나게 하겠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계속해서 이사야서의 말씀을 살펴보고 있는데 지금 유다 백성의 영적인 상태는 어떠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사실 오늘 본문에도 나와 있는데 17절을 보시면 그들에게 아직도 죄악이 있습니다. 탐심이 있어요. 패역해요. 아직도 자기의 길을 계속해서 걸어가고 있는 그런 상태. 근데 18절의 말씀을 보니까 그것을 하나님께서 보고 계세요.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내가 잘 너희를 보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내가 가만히 있지는 않고 이제 내가 너희에게 길을 내시겠다. 그러니 말씀을 듣고 나를 따르는 자, 통회하는 자, 겸손한 자들에게 내가 길을 내시겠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읽으시면서 발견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오늘 본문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말씀이 있어요. 내가입니다. 내가.
내가 하겠다, 내가 하겠다, 내가 하겠다 하는데 무엇을 하냐면 내가 고쳐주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18절과 19절의 말씀들을 좀 보시면 거기 동사들이 나옵니다. 18절과 19절의 동사들, 내가 고쳐주리라, 내가 인도하리라, 내가 위로를 얻게 하리라, 내가 평강을 주리라. 다 동사입니다. 이 동사는요, 여러분, 어떠한 행동을 나타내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하겠다라고 하는 의지를 나타내는 게 동사입니다. 특별히 여러분 19절에 보니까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 평강이라고 하는 것은 원어로 말하면 샬롬입니다. 여러분께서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우리 인사도 뭐 샬롬 샬롬 이렇게 우리 이렇게 하기도 하는데 평안해라 평안해라 이런 뜻이죠. 근데 또 그와 확장된 뜻으로 이 샬롬의 뜻은 꽉 차 있다, 또 완전하다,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셨던 에덴 동산, 그 상태가 바로 샬롬의 상태입니다. 평안한 상태이고 모든 것이 꽉 차 있는 상태이고 그리고 모든 것이 완전하고 완벽한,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참 좋았더라 좋았더라 좋았더라를 말씀하실 정도로 완벽한 상태가 바로 샬롬의 상태인 에덴 동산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죄를 짓기 전에는 하나님과 사람과 관계가 샬롬의 상태였어요. 사람과 사람의 상태가 샬롬의 상태였습니다. 사람과 자연의 상태가 평안의 상태였어요. 그러니까 서로 서로 간에 이게 소통이 너무 원활하게 잘 된 거죠. 하나님과 사람, 사람과 사람, 사람과 자연, 이런 관계가 너무나 서로 소통이 잘 되었던 그런 샬롬의 상태. 근데 죄가 생기고 나니까 그러한 모든 관계들이 다 깨어져 버리는 겁니다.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가 깨어지고 사람과 사람의 관계가 깨어지면서 미움과 다툼이 생겨나게 됩니다. 사람과 자연도 관계가 깨어지면서 사람이 자연을 파괴해요. 그리고 자연이 이상 징후로 사람들에게 문제를 줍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처음에 샬롬의 상태이고 모든 것이 완벽한 상태였는데 우리가 죄를 짓기 시작하면서 그 모든 것들이 다 깨어진 상태로 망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 모든 상태를 다시 회복시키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신 거죠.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다시 그 대로를 놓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신 겁니다. 사람과 사람의 관계, 사람과 자연의 관계, 그 모든 관계를 다 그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회복을 시켜 주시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희에게 길을 내겠다는 거예요. 직접 내겠다는 거예요. 내가 너희에게로 가겠다는 거예요. 고쳐주고 인도하고 위로하고 평안을 너희에게 주겠다. 오늘 여러분 이 새벽에 오늘 이 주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말씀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아멘으로 그렇게 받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정말 여러분 통회하는 자로, 아, 내가 하나님 앞에서 참 연약하고 부족하기 때문에 나는 반드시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자다라고 간절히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겸손한 자, 하나님 앞에서 정말 낮아지는 거죠. 하나님, 하나님 나는 참 연약하고 부족한 죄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도우심이 절대로 필요합니다라고 하나님께 엎드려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로를 여시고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힘을 주시고 평안을 주시고 고쳐주시고 능력을 주시는 그런 하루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 통회하는 자로, 겸손한 자로 하나님과 원활한 소통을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과 능력과 위로와 치유를 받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 통회하는 자, 겸손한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나의 부족을 알고 가슴을 치며 주님께 기도하게 해주시고 낮아져서 순종하는 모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 길을 내신다고 하셨사오니 하나님과 깊은 소통을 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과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위로와 치유를 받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